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복음서에 나타나 있는 그 예수님의 어떤 종말사상과 거기에 관련된 어떤 예언들에 대한 그런 얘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려야 될 거는 처음부터 그 예수님이 그 어떤 종말론을 강하게 말씀하셨냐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서도 제가 뭐 꾸준히 말씀드렸지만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한 수십 가지 정도 되는 그 말씀이 언제 말씀하고 또 뭐 그 나중에 이런 말씀하고 그 순서를 작가들은 아마 제대로 알지 못했을 겁니다. 그게. 왜냐면 그 마가복음 같은 경우 제일 빨리 쓰였다 해도 예수님 사후 40년이 지난 후니까 예, 어떤 말씀 먼저 하셨고 나중에 또 다른 말씀 하셨고 그런 거는 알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어떤 희망을 갖게 되는, 그러니까 그 어떤 종말을 설파하는 그런 내용하고는 조금 배치되는 그런 내용이 있고요. 또는 종말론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그런 내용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예수님의 공생애 후반에 갈수록 점점점 그 종말에 대한 그런 쪽을 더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런 대목이 있거든요. 어떤 그 환자라든지 몸이 아픈 사람을 치유하고 났을 때 이마저마에서 이렇게 고쳐졌다는 거를 예를 들면 무슨 성전이라든지 아니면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말라 그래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자신이 그런 얘기를, 그런 행위를 했다고 했을 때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주목을 받게 되고, 그러면은 또 다른 뭐 어떤 오해가 생기고 뭐 이래서 뭐 위험에 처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곧 종말이 올 거라고 생각한다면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처음에 공생애 시작할 때부터 그런 종말론을 어떤, 그러니까 종말 사상을 분명히 갖고 있었던 거는 같지만 처음부터 그런 식으로 설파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먼저 이제 그 공생애 과정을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나중에 이제 한번 쭉 한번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를 하겠지만, 일단 이제 중간에 한번 잠깐 정리하면, 처음에 이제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그 세례 요한의 하나님 나라가 임박했다는 어떤 선언에 대한 그런 새로운 종교 운동에 합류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운동에 이제 적극 합류를 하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아주 그 여러 가지 이제 일이 있죠. 자, 뭐 회개를 하라. 그죠? 예. 그리고 뭐 성전 정화도 하고요. 그죠? 물론 이제 공관복음서, 그 세 복음서에는 성전 정화가 나중에 나오는 걸로 나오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요한복음에서 나온 것처럼 앞부분에, 공생의 앞부분에 있었을 것이다. 먼저. 그렇게 이제 제가 추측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기적을 일으키고, 뭐 치유를 일으키고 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율법의 새로운 해석도 하고요. 이 무렵에는 어떤 뭐 세상의 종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당시에는 뭐 로마 제국이 세계의 뭐 전부였으니까 그 로마 제국의 어떤 그 멸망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기미는 좀 보이지 않고요. 그죠? 나름대로 그 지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그 건설하는 뭐 그런 쪽이 좀 더 강하지 않았나. 예. 근데 이제 후반부로 가면 그 숱하게 이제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들과 이제 충돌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서 계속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관해서 계속 공격하고 또 뭐 부활에 관한 그 사두개인의 공격에 대한 그런 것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점점 뭐 어떻게 보면 좀 지쳐갈까 간다고 할까요? 이렇게 어떤 그 전도 활동에 대한 예, 또는 뭐 실망, 회의, 뭐 이런 거를 느끼는 그런 장면이 좀 꽤 많이 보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하신 말씀들이 아마 요 무렵 이후부터 이제 그 종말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아주 뭐 구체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마가 13장에서 23절. 여기서는 뭐 그 시기가 다가오면 모든 사람들은 뭐 산으로도 도망가고 뭐 하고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는 이제 학자들의 견해는 마가복음이 그 제1차 유대 로마 전쟁 그 무렵에서 그거보다 조금 지난 후에, 그러니까 그 환란은 겪고 나서 이제 이게 쓰여진 거거든요. 다른 복음서도 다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 바울의 서신만 그렇지는 않죠, 그죠? 그 전에 좀 쓰였죠, 그죠? 그게 서기 한 70년 정도니까 그 바울이 60년대 한 중반, 초중반에 이제 죽은 걸로 추측을 했다니까 전혀 그걸 겪지 않은 거죠. 그 예루살렘이나 그 이스라엘 뭐 민족의 입장에서는 대단한 환란인 거죠. 어찌 보면 뭐 세상의 종말 같은. 그래서 이 내용은 제1차 전쟁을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실 이걸 겪질 않았잖아요. 30년 초반에 사망하셨으니까 이 일은 그로부터 한 40년 가까이 지난 후의 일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쓰는 사람은 이거를 겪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내용을 예수님의 입을 빌어서 종말의 예언식으로 기록을 했다. 학자들은 뭐 이렇게 좀 추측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수많은 이제 종말에 대한 새로운 세상, 그러니까 지상에서의 어떤 하나님 나라의 건설이 사실은 어떤 회의감에 빠지니까 결국은 이제 후에 새로운 세상에 대한 그런 기대를 좀 하지 않았을까. 예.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그 예언들을 한번 보면요. 예. 여기서는 이제 마태복음도 같이 좀 인용을 하겠습니다.
예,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13장 여기 24에서 27절 보면은 아주 뭐 많이 좀 보셨을 수도 있어요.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고, 그죠? 뭐 별이 떨어지고, 그죠? 이런 얘기 나오죠, 그죠? 그리고 인자가 이제 마가복음에서는 이제 인자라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마태복음에서는 뭐 사람의 아들로 말씀하시고요, 그죠? 뭐 구름을 타고, 이거는 사실 그 다니엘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이게 사실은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역시 13장 예, 28 이어지는 예, 28절에서 37절까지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대목이 나오는데요. 그 어떻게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었나 아마 좀 놀라실 분도 계실지 몰라요. 여기서 예수님이 종말의 시간을 마가의 작가는 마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교회에서 하는 얘기는 그 종말이 언제 올지를 잘 모른다. 그걸 구체적으로 특정하면 보통 뭐 이단이니 뭐 사이비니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 마가의 작가나 마태의 작가도 그 실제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그 마태나 마가 작가는 아주 구체적으로 특정을 해요. 뭐라고 되냐면은 종말이 언제 오냐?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나 여기서 하나 단서를 걸죠. 하지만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하나님만 아신다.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얼핏 지나면 아, 뭐 저기잖아. 이거 언제 올지 모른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겠지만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반드시 온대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그 아주 구체적으로 그러죠. 니들 중에는 이거를 볼 자도 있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 세대라면 보통 한 30년, 40년 보통은 한 세대를 그 정도로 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3, 40년 안에 분명 올 거다.
오는데 다만 그 날하고 그 시간을 정확한 건 모른다. 그거는 하느님만이 아신다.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죠? 근데 어찌 보면 요 세대가 거기 당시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그 사람들 중에는 실제로 이스라엘 그 유대민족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마치 세상의 종말과 같았거든요. 예, 실제로 이제 뭐 전 인류가 이제 완전히 뭐 새롭게 변화하는 뭐 그런 건 아니었지만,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해 보면 그 어떤 전 인류의 관점이라든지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까? 전 인류에 대한 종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실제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이미 지나갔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유대 민족은 고초를 당했지만 당시 지배하던 로마 제국 같은 경우가 예수님 사후에도 그 이제 처음에 이제 로마가 이제 왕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원전 8세기에 세워지죠. 700년대, 그죠? 로물루스하고 그 레무스 두 형제가 이제 세우지 않습니까? 그 로마 제국의 뭐 조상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 로물루스라는 말에서 이제 로마라는 말이 나왔고, 그리고 처음에 이제 로마 왕정이었다가 로마 이제 공화정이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로마 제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둘로 나눠지잖아요. 그죠? 이게 서로마, 이 동로마. 이 동로마가 나중에 이제 비잔틴 제국으로 이제 좀 나중에는 이름이 은근슬쩍 좀 바뀌죠. 그죠? 근데 이 서로마가 멸망한 게 그 기원전 5세기예요. 5세기 후반에 멸망되거든요. 그럼 결국 예수님 사후 마가복음이 쓰일 그 이 시대가 지난 종말이 올 거라고 했는데 결국 400년 후에나 로마조차도 서로마 반쪽이 무너지는데 멸망하는 데가 400년 후이거든요. 그리고 이 비잔틴 제국은 나중에 그 오스만 투르크 제국에 의해서 서기 그 16세기에 멸망합니다. 16세기에.
그러니까 이건 뭐, 예? 너무 말이 안 되죠. 로마 제국을 한정시켜 놔고 봐도. 그래서 저는 이 대목을 뭐 조금 이게 인상 깊게 생각이 돼서, 예를 들면 뭐 예전에 뭐 여호와 증인도 그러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다미선교회도 그러고 왜 그 종말의 날짜를 특정했었잖아요. 사실은 그 특정하는 걸 보고 저는 참, 아니 세상에 예수님도 몰랐는데, 예? 뭘 한다고 언제 종말이 온다는 얘기를 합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도 못 맞히는 바인데. 그죠? 그래서 이제 또 마태에도 많이 나오죠. 그죠? 예. 여기서도 이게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이런 얘기가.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참 한번 꼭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 10장에, 이거는 이제 절까지는 얘기 안 하고 10장에는 또 여기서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너희가 이스라엘 동네를 다 돌기 전에 온다. 종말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다 돌면 너희가 돌기 전이니까 이 사람들이 다 죽기 전에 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지금 너희들이 그랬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16장이에요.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예? 사람의 아들이, 그 예수님이죠. 예? 자기 나라의 임금으로 올 것을 볼 자도 있다. 여기 있는 사람 중에는. 같은 얘기죠, 이게. 그죠? 이건 재림을 말씀하신 거거든요. 사람의 아들, 예수님께서 사람의 아들이라면 본인을 뜻하는 겁니다. 인자가 하면 본인을 뜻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자들 중에서 사람의 아들이 너희, 그러니까 너희 나라, 그러니까 자기 나라, 그러니까 너희들 각자 나라의 임금으로 오는 것을 볼 자도 있을 거다. 그러니까 내가 재림하는 걸 볼 사람도 있을 거야 하는 얘기거든요. 오셨나요?
안 오셨잖아요. 그죠? 2000년 전에 이미 이 예언은 맞지 않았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는지 아니면 마가와 마태가 예수님의 입을 빌어서 그렇게 얘기를 기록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24장에 이거하고 거의 뭐 판박이 얘기가 나오죠. 그죠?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네? 이 모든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그러니까 30, 40년 안에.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그 어떤 종말을 예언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어떤 종말이 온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든 보통의 어떤 일상적인 어떤 행동이나 생각과는 좀 다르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따른 어떤 그 종말 사상을 갖게 되면은 그 사람들의 어떤 윤리가 어떻게 되냐. 마태만 한번 인용을 해볼게요. 5장이에요. 5장. 예. 여기서 어떻게 나오냐면요. 안갚음하지 마라. 뭐 이건 좀 수긍이 가죠. 그죠? 일상생활에서 그러면 안 되니까요. 그죠? 예. 그리고 오른 뺨을 치거든 왼 뺨도 내밀고 속옷을 달라 그러면 겉옷도 벗어주고 억지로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무언가 달라고 하면 다 내어주고, 그 다음에 원수를 사랑하고, 그 다음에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일상생활에서는 이럴 수 있나요? 뭐 정말 성인군자나 아주 뭐 천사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뭐 이 중에 뭐 한두 가지 서너 가지는 할 수 있어도 세상에 뭐 예를 들면 뭐 부모를 죽인 원수를 사랑할 수가 있나요? 자기를 계속 핍박하는데 그 사람이 잘 되라고 기도할 수 있나요?
그리고 베드로가 그 예수님한테 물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곱 번까지 용서를 해야 됩니까? 나에 대해서 잘못한 사람을. 그랬더니 7번씩 70번을 하라. 이게 보면은 생각이 대단히 극단적이죠. 그죠? 왜 이렇게 극단적일까? 왜 극단적이냐면 세상에 종말이 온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세상에 종말이 오는데 뭘 안 갚으면 하고 그 다음에 뺨 하나 맞고 뭐 그 다음에 속옷 달라 했는데 뭐 겉옷이 아깝겠습니까? 당장 종말이 온다는데. 실제로 무슨 뭐 종말론이라든지 뭐 이런 뭐 이단이나 뭐 사이비 이런 그런 뭐, 예? 그런 집단 같은 데서는 뭐 정신없잖아요. 그죠? 다 버리고 뭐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이 종말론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이제 종말이 온다면 혹시 모르겠지만 만약에 오지 않으면 이런 어떤 윤리관은 어떻게 보면 대단히 위험한 거 아닐까. 만약에 오지 않았을 때는 한 사람이나 한 사회를 어떤 파멸로도 이끌 수 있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냐. 그래서 이런 예언들이 결과적으로 십자가 사망하시고, 그죠? 한 세대가 지나기 전까지 종말이 오지 않았죠. 그죠? 한 세대뿐만 아니고 지금까지도 안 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종말이 올 것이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인들은 2중, 3중으로 고초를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이런 참 힘든 세상이 싹 쓸려나가고 어떤 새로운 세상을 이제 어떤 갈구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세대가 지나기 전에 종말이 올 것이다. 철석같이 믿었겠죠. 근데 이제 이 세대가 지나도 오질 않으니까 예수님을 추종하던 제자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불안해진 거죠. 어? 진짜 안 오네? 온다고 한 것 같은데. 그럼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지나버리면 기존에 있던 어떤 그런 예수님의 말씀이라든지 어떤 그런 행적이 점차 사들어 가는 거 아닐까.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작가들이 이제 복음서를 제작하면서 좀 더 훗날을 기다리지 않았을까. 그리고 실제 종말이 왔다면 기록할 필요도 없겠죠. 그죠? 종말이 오는데 뭐하러 이런 처지인데. 예. 요번 시간 여기까지고요. 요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